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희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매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아멘. 어, 바울이 서신을 쓸 때에는 어떤 주제에 대한 내용을 이제 말씀하면서 그와 관련된 다양한 사실들을 이제 설명하는 그런 만연체와 같은 그런 글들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을 읽다 보면 바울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쓰는 이 바울의 이 고린도 전서는 일 장 처음부터 이 사 장 끝까지 이 사 장에 걸쳐서 이 고린도 교회의 이 분파 문제, 서로 편을 갈라서 싸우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바울이 권면하는 그런 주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상당히 논쟁적인 말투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지만 그 내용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분열하여서 상대방을 무시하고 싸우는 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어, 바울 자신이 얼마나 고생하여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를 말하면서 에, 서로 겸손할 것을 권면하는 어, 그런 내용이 오늘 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의 내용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라고 바울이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이 일에라는 단어가 어, 한글에서는 뒤에 나오지만 이 원문에서는 제일 어, 글의 앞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이라는 것은 앞서 삼 장에서 바울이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던 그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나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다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죠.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아볼로는 양육하였지만 이 모든 것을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모든 것을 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셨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바울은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셨다라는 이 믿음과 고백을 통해서 어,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분열과 다툼을 어, 여러분 초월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성도들은요, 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다라는 이 고백을 마음에 항상 여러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현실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이 마음보다는요, 사람이 한 것 같은, 내가 모든 것을 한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기가 쉽기 때문인 것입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한 것일수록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내가 노력한 그런 일일수록 사람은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이 고백을 하기가 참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다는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이 모든 풍성한 축복과 열매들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이 진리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이 고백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주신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지 않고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십일조 헌금을 하는 것도 다 여기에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십일조 헌금을 드림으로써 내가 수고하고 애쓴 모든 것들이 진정한 의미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물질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뭐 가정이나 자녀나 혹은 모든 우리의 삶의 소유가 여러분, 어, 내가 보기에는 내가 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끊임없이 해나갈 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요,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요, 온전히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현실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시고 허락하셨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요, 끊임없이 하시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하셨다라는 이 고백을 한다고 해서 어, 사람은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는 아닌 것이죠. 이것을 지금 바울은 이 식물을 자라는 비유를 통해서 앞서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어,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자라게 하셨지만 어, 심은 일을 바울이 했고 또 자라게 하는 일을 아볼로가 했기 때문에 이 사도들의 사역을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해야 될 일들에 대한 이 긴장관계를 이 바울은 계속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내용 가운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지만 그 일에 쓰임받는 동역자로서의 이 사도들과 이 복음 전파자들의 이 사역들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고 그 일에 대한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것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는 동역자인 것이죠. 그 동역자로서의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런 마음가짐과 겸손한 자세가 바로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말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다는 이 고백이요, 결코 인간의 최선과 노력을 무기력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이 사실을 꼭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그 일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심는 일과 물 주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마치 자신들이 왕이 된 것처럼 어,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차별하고 또 이 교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바울은 어, 그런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어, 하나님 나라의 참된 왕으로서의 모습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제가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상당히 아, 참 언어 유희적인 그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만하여서 어, 그 모든 하나님의 신령한 은사와 영적인 어, 그런 은혜를 많이 받아서 어, 교만하여 왕노릇하고 있지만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어, 왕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제 바울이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구 절 이하에 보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참된 하나님 나라의 왕 노릇을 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만하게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과 같이 겸손하게 고난을 인내하며 참고 나아가는 그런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 노릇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구 절에 보면 어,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토록 많은 고난을 허락하셨고 그 고난 가운데 치명적인 죽음의 순간에까지 하나님께서 바울과 동역자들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음의 고난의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생명에 이르게 하는 이 일을 했다라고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생명을 얻고 바울은 죽음에 이르는 고생을 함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나는 이런 고생과 고난을 당하지만 너희들은 생명을 얻고 존귀하게 되고 영광스러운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의 십자가 복음의 신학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에 십삼 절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아멘. 이것이 바로 바울의 십자가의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바울 자신은 죽음에 이르는 고통과 멸시와 모욕함을 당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비천하여 고생을 하지만 너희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존귀하여지고 지혜로워지고 세상에서 참 제대로 살아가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이 바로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것을 바울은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의 십자가 신앙, 내가 희생하고 내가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더 풍성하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사명, 이것이 바울의 십자가의 신학이고요. 이 바울의 십자가 복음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한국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이 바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가정이나 교회, 또 내가 섬기는 이 직장 가운데에서 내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이 이 바울의 그 복음과 그 뒤를 따르는 성도들의 사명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촛불은 자기가 녹아내림으로 빛을 발하고요. 소금은 녹아짐으로 세상이 썩어지지 않게 만드는 것이죠.
하늘의 씨앗은요, 보이지 않게 땅속에서 썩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얼마나 많은 분들이 우리를 위하여서 수고하고 기도하고 헌신했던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바울의 이 십자가의 복음, 이 삶을 우리가 뒤따라갈 때 우리가 썩어짐으로, 우리가 녹아짐으로, 우리가 희생함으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이러한 일들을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뭐 어떤 큰 일을 우리가 큰 희생을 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는 어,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어, 가족들, 남편이나 아내와 또 자녀들, 또 직장에서 만나는 직장 동료들, 예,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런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어, 그러한 삶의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말씀에 대한 우리 성도들의 예, 바른 태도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썩어짐으로, 내가 녹아짐으로 세상이 아름답게 된다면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바른 길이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그런 삶으로 주님께 여러분들을 헌신하고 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금과 같이, 작은 밀알과 같이, 세상을 밝히는 촛불과 같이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밝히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그러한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성도, 바울의 그 복음을, 십자가의 복음을 따르는 성도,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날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마치 내가 한 것으로 생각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믿음을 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축복들을 이 땅에서 온전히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열심히 심고 물을 주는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의 십자가의 복음을 따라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사라짐으로 빛을 발하는 촛불과 같이, 녹아짐으로 썩어짐을 방지하는 소금과 같이, 땅 속에서 보이지 않게 썩어짐으로 싹을 틔우는 한 알의 밀알과 같이, 우리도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들과 세상 속에서 십자가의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고 이 험한 세상 속에서 겪는 여러 가지 육신의 어려움과 삶의 곤고함 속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로 인하여 감사하며 오히려 세상을 축복하는 넉넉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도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